자, 성경학교 맨 앞에 주제가 뭘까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이 주제를 정했어요. 여러분, 기독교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부터 우리가 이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기독이란 말은 그리스어를 헬라어라 그래요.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말을 음역한다 그래요. 그대로 소리로 따오는 거. 이 영어로 번역하면요, 크라이스트예요. 크라이스트를 그대로 음역한 게 그리스도예요. 이게 원래 어디서부터 왔냐 하면은 중국 사람들이 중국말로 그대로 옮기려니까 그 말이 없는 말이니까 소리를 옮기다 보니까 기리사독 하다가 기독 이렇게 바뀐 거라. 그러니까 기독교라는 말은 결국은 어디서부터 온 거예요? 중국 그리고 영어 그리고 헬라어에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무슨 교회예요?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고 믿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예요. 그럼 예수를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야 된다. 우리의 이 성경책에 예수님을 소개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뭐냐면 성경적 예수신앙을 가져야 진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다섯 손가락 가지고 예수님을 알려줄 건데, 하나는 유일하신 예수님. 예수님은 단 한 분밖에 없는 아주 위대한 분이라는 뜻이에요. 에이디와 비씨, 예수님이 딱 탄생한 날 기점으로 해서 예수님 오시기 전을 비씨라고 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해부터 시작된 새로운 시대를 뭐라 그런다? 에이디라고 그러는 거예요. 역사를 나눌 때 항상 비씨와 에이디로 나누는데 이런 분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유일한 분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성경적으로도 예수님이 유일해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삼백 개가 나오는데, 특별히 예수님이 지금 동정녀 처녀한테 탄생한다고 하는 예언이 마태복음에 보니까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예수님이 어디에 탄생하실 거냐? 베들레헴에 탄생할 거라는 거를 누가 또 예언하냐면 미가 선지자가 예언했는데 이루어졌어요. 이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성경적으로도 유일한 분이에요. 자, 그 다음 둘, 투게더, 함께 하시는 친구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말씀을 알려준 분이에요. 친구처럼 아주 솔직하게. 특별히 요한복음 십삼 절 말씀, 진짜 친구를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진짜 친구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목숨도 아깝지 않다는 거야. 십자가에서 죄를 대신 지시고 죽어주시면 예수님이라고 성경에 말하는 거예요. 나는 너희를 나의 친구로 불렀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난 너희에게 진짜 사랑을 준다. 그래서 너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어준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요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삼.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완전한 사람이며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분이 맞고 삼, 삼위일체 중 성자 하나님이세요. 성자, 자자가 뭐냐면 아들 자자예요. 성부는 아버지 부자고 성령은 영이신 하나님. 그런데 그분이 이 땅에 어떻게 왔어요? 하늘 보좌 버리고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신 거예요. 이거를 세 글자로 이렇게 말해요. 성, 육, 신. 그래서 예수님은 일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인데 사람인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네 번째가 다 사망과 사탄의 권세를 이기신 왕 예수님. 마귀는 우리를 죽일 수 있어요. 병도 주고 나쁜 것도 주고 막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셔가지고 마귀의 사망 권세를 깨버렸어요. 그래서 마귀를 예수님이 이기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왕이에요. 자, 이제 오, 오라, 오늘 제자로 부르시는 예수님. 마태복음의 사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나를 따라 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 낚는 어부란 사람을 구원하는 사람이 되겠다. 자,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보면 오늘 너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마라. 싫어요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님이 오라고 그러니까 아멘 하고 나가야 돼요. 예수님 알겠어요 라고 해야 돼요. 아멘. 여러분 모두에게도 오늘 배우신 말씀 마음에 넣으시고 예수님 매주 매주 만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